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 A, B를 던져서 눈의 수를 A, B라고 할 때 실근이 서로 다르게 나와야 된대요. 2차 방정식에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려면 판별식이 양수여야 되겠죠. 따라서 a제곱 빼기 8b가 양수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와볼게요. 자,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가진다라고 했으니까 a제곱은 8b보다 커야 된다고 할 수가 있고요. 자, a가 1이나 2는 아예 불가능하고 a가 3일 때는 b가 1인 거 하나, a가 4였을 때는 16이니까 b가 1인 것 하나가 될 거고 a가 5였을 때는 25니까 b는 1, 2, 3까지 가능했겠죠. A가 6이었을 때는 36이기 때문에 b가 1, 2, 3, 4까지 가능합니다. 가능한 개수를 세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가지이기 때문에 주사위 두 개 던진 것 36가지 경우 중에 해당하는 경우의 수를 써서 확률은 4분의 1이 되겠죠.